안녕하십니까. 에스에프오 뉴스 김서연입니다. 아프리카는 오 초에 한 명씩 사람이 굶어 죽을 정도로 상황이 심각한데요. 학생들은 이처럼 끼니를 거르는 아프리카 어린이들을 돕는다고 합니다. 이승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기는 기아 문제가 심각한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습니다. 이런 기아 문제가 심각한 사람들에게 몇몇 아이들이 후원하고 있는데요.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후원을 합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굶어 죽는 것을 알고 후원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뿌듯합니다.
부터 기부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유니세프나 굿네이버스 등의 후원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후원하기 버튼을 눌러 절차에 따라 후원을 합니다. 모든 인구가 먹고도 남는 음식이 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나눔을 통해서 고통을 함께 나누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학생들이 기아 문제를 배우는 귀중한 경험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에스에프오 뉴스 이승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